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그거 왜 맛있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원 왕갈비 통닭이죠? 네, 저 요리왕 비룡이에요. 네, 갈비통닭 레시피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수원 왕갈비통닭 Let's get it! 이 텐션 무엇? 갈비치킨 레시피를 받았는데 어, 그 칠리 시즈닝이 들어가더라고요. 십오 그램. 어, 그거를 사기 위해서 엄청 큰 어, 대형 마트에 왔어요. 칠리 시즈닝 사백오십 그램 팔천이백오십 원. 십오 그램을 위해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갈비인가 통닭인가. 안녕하세요, 비룡네 갈비치킨입니다. 자, 여러분 앞에 요리 재밌게 보셨나요? 너무나 이슈가 되었던 네, 수원 왕갈비통닭 레시피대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제 정말 궁금한 건 맛이 궁금합니다. 우선 냄새로만 맡았을 때는 어, 후추를 십오 그램을 넣으라고 했거든요. 십오 그램을 넣었는데 음, 생각보다 후추향이 너무 강한 느낌. 어, 그래서 아까 냄새로는 이렇게 맛있다라는 느낌은 많이 안 나요. 수원 왕갈비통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우선 냄새, 냄새, 냄새로 나는 이 후추 강한 향은요, 먹었을 때는 많이 안 느껴지네요. 근데 어, 아까 참기름 숟가락으로 한 스푼 좀 안 되게 넣었는데요. 어, 참기름 향이 좀 많이 강하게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약간 되게, 음, 어떤 그 독특한 뭔가 향이 강하다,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하고, 어, 그리고 생각보다 갈비 맛은 안 나요. 차라리 굽네 치킨의 갈비 전왕? 어, 이런 게 갈비 맛이 더 많이 났던 것 같은데, 이거는 갈비 향이 강하다는 느낌보다는 음? 음, 또 두 번째 거는 뭔가 되게 맛있네요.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음, 갈비통닭에 대한 레시피는, 어, 되게 손이 많이 갔었던 거에 비해 치킨 맛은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맛있는 치킨들이, 어, 유명한 브랜드에서 너무 많이 팔아서 그런지, 어, 약간 이 레시피의 갈비통닭은 생각보다, 음, 다른 브랜드에서 팔고 있는 그런 갈비치킨이나 갈비맛 나는 치킨보다는 맛이 전체적으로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닭 크기 십일 호 기준으로, 어, 한 마리, 어, 양념 레시피 간장 삼백 그램을 넣으라고 그렇게 인터넷에 수원 갈비통닭 레시피가 나와 있었는데요. 간장 삼백 그램 넣으면, 어, 너무 많이 짭짤해서 좀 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설탕이 많이 들어갔지만 설탕 이백육십 그램, 네, 괜찮게 설탕 당도는 좋습니다. 하지만 약간 살짝 느끼한 감이 되게 많이 도는 그런 레시피의 치킨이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수원 가서 갈비치킨, 갈비통닭 맛있게 많이 드시고요. 여러분, 그럼 오늘도 좋은 시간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 잘 먹었습니다.